그 새끼 가는 데까지 먼저 가 있어야 돼.
지우는 맘만 먹으면 열 놈이 달려들어도 다 못 이길 거라고.
사생아, 혼외자 키워도 좋잖아요.
먼저 지자.
차장 가입.
끝까지 가는 사람이라면 사실로 무장한 자와 계획만 가진 자의 차이는 이미 명확합니다. 자림어패럴을 지켜내겠다는 지우의 결심은 단순한 결단이 아닙니다. 무너질 수 있는 모든 가능성과 정면으로 맞서겠다는 선택에 가깝죠. 300억의 손실 앞에서 강민우에게 남은 선택지는 이제 물거나 물리는 것뿐입니다. 그가 노리는 건 회사가 아니라 지우가 흔들리는 순간입니다. 하지만 그 순간 경도는 분명히 달라졌습니다. 구치소에서 마주한 안다해. 그 만남을 계기로 퍼즐의 조각이 하나씩 맞춰지기 시작하죠. 이 싸움은 감정 싸움이 아닙니다. 계산만으로 움직이는 전쟁도 아니고 발로 뛰며 실체를 확보하는 싸움입니다. 지우를 향한 위협 앞에서도 경도는 피하지 않습니다. 도망치지도 숨지도 않습니다. 대신 정면으로 부딪힐 수 있는 현실과 증거를 하나씩 손에 쥐기 시작합니다. 지금 중요한 건 사랑이 아니라 결단, 그리고 실행입니다. 10화는 그 결단이 어떻게 충돌로 이어지는지를 보여주는 회차가 될 겁니다. 그 충돌의 한가운데에 경도가 서 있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이야기까지 함께해 주세요.